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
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, 바로 너. I like just the way you are. You set me free, set me free my boy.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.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. 좋아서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. 이번쯤은 정말 별거냐. 세상은 뒤집혔어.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. Yes, it's you. 구름 한 점 없이 예쁜 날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 이젠 안녕 goodbye. 뒤는 절대 안 봐. 미련이란 이름 잎새 하나뿐 너에게서 떨어져 꽃향기만 남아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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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
꽃향기만 남기고 왔단다.
자, 비록 헬스장에서 수치심을 줬던 팬티지만
스치는 순간 feel the vibe. 맘이 가는 대로 play it. Got a guitar. 'Cause I know you know. Oh baby, oh yeah, yeah. I love it 너와 맞추는 너. Oh baby, baby, oh baby, oh. I love it 너와 맞추는 춤. 리듬 속에 그려보는 햇살 가득 담은 꿈 in my heart. Still I love it 너와 맞추는 baby. Still I love it 너와 맞추는 춤.
You got me, oh, oh, baby, yeah. 하지만 끝난 거야. 네가 나를 오히려 헤어지게 잘 됐다고 안심했을 거야.
그랬어요.
이건 좀 뭐 지금 직업병이 생긴 거죠.
직업병이지 뭐.
그러니까 엘베 안에 있는데 엘베 문이 탁 열렸을 때 거기 몇 명 서 있잖아요. 예, 몇 분이 오셨어요? <laughs> 자, 4480님. 한 10년 정도 전에 열심히 술 먹고 귀가를 했는데 2호선 지하철 탔는데 앉아서 졸다가 깼어요. 근데 탔던 데서 두 정거장밖에 안 가서 잠깐 졸았다 생각했어요. 시간을 보니 2호선 한 바퀴를 돌고 두 정거장 더 갔던 거죠. 나도 이런 적이 있어.
저도 있어요. 예, 예전에.
한 바퀴 돌아가고 똑같은 역이 온 적이 있어요. 한 번.
예. 그리고 그거 있잖아. 눈을 떴는데 내가 내려야 될 정거장인데 문이 이제 닫히려고 그러는데 거기서 뜬 거야.
그럼 어떻게?
지금 뛰면은 이게 닫혀버리면.